안녕하세요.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오늘 주제 강의를 맡은 마라나타 나사렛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명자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내가 지금 사는 삶의 현장에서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나의 사명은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복된 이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정말 이 시대의 사명을 잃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 시간 비로소 사명이 회복되는 그러한 시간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삶이 하루하루가 힘이 들고 허전하고 답답하십니까? 그리고 미래가 불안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진 않으십니까? 만일에 그렇다면, 그렇게 느끼고 사신다면 아마도 그것은 사명이 희미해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명이 없으면 인생이 흔들리고 방황하게 됩니다. 인생의 기쁨도 없고요, 소망도 사라지게 됩니다. 삶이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먹어도 배부르지 않습니다. 마셔도 목이 마릅니다. 오래 살아도 왜 사는지 큰 의미를 느끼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명을 모르고 살면 현재의 삶에 안주하거나 쾌락을 쫓아 세상으로 나가게 됩니다. 잘못된 즐거움을 따라 다니는 사람은 결국 큰 고통과 괴로움만 남게 됩니다. 사명을 모르고 살면 우리에게 욕심만 자꾸 커지게 됩니다. 많이 가져도 만족함이 없습니다. 더 가지려고, 더 누리려고, 더 소유하려고 욕심 부리다가 결국 죄를 짓고 죄 때문에 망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은 단 한 번뿐이죠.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사명을 따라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주신 사명을 깨닫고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귀한 인생이 될 수도 있고 천한 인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명은 사람을 귀하게 만들고 위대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사명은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살도록 이끌어주게 됩니다. 자, 사명을 이루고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 가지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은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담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면 꼭 방해하는 세력이 나타나죠. 직장에서도 학교에서도 그리고 가정에서도까지 생활할 때 항상 삶을 어렵게 방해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더 어렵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두려워하면 더 두려워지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담대하게 나가면 그 두려움과 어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우리 모두 예수님 안에서 담대해야 원수마귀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담대해야 복음에 대한 사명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은 사명을 희미하게 하고 결국 포기하게 만듭니다. 그러면 어떻게 담대함을 얻을 수 있습니까? 네, 잃어버린 사명을 회복할 때 담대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명이 있으면 담대하게 되고, 사명이 있으면 용기도 나고, 사명이 있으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열정을 가져야 합니다. 열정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열정은 삶의 소망과 기쁨입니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패션, 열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때로는 쉽게 또는 편안한 방법으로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들은 사실 영혼에 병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징조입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에 큰 문제가 발생할 소지를 다분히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사명의 열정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서 있는 자리가 하나님의 선을 추구하는 복된 자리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 자리에 있든지 맡은 일에 열정을 다하는 것이 사명자의 삶이요 사명자의 자세입니다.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 찾아서 꼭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사명 따라 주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명 때문에 삶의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힘찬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명자의 영성을 가지고 직분을 잘 감당하는 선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네, 우리 박근식 목사님께서 사명자의 삶에 대해서 아주 귀한 말씀 전해주셨는데요. 저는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세종베다니교회 남보현 목사입니다. 우리 본격적인 말씀 나눔에 앞서서 우리 한 분 한 분 소개하는 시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비전머슴 백광현 목사입니다.
육회, 상쾌, 통쾌 학원복음화 협의를 섬기는 민병호 목사입니다.
샬롬, 대전성지교회 심상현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라나타 나사렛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세종베다니교회 남보현 목사입니다. 귀한 말씀 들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사명이라는 말을 들으면 다들 목사님들이시기 때문에 다 이제 목회 관련해서 그런 사명을 생각하셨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근데 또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목회자나 선교사 아닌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시니까요. 우리 각자가 이해하는 사명이 조금 다를 수 있겠는데요. 우리 목사님들께서 한 분 한 분 조금 말씀해 주실 때 우리 각자에게 사명이라는 것은 어떤 느낌을 갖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 또 우리 시청자들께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어떤 사명자의 자세로 살면 좋을까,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우리 백 목사님께서 좀 말씀해 주실까요?
네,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명이란 게 무슨 뜻인지 설명을 좀 제가 드려야 되겠습니다. 저 초등학교 때는 1968년도에 박정희 대통령령으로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사명이라는 말은 시킬 사자 명할 명자 이렇게 써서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 시키신 명령, 그러니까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 이런 것을 사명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러면 사명을 어떻게 발견하나 할 때 제가 조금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의 부담감입니다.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사람은 노예들을 보고 큰 부담을 느꼈죠. 그래서 영국 사회에서 노예를 없애는 것, 그것을 사명으로 생각했고요. 또 하나는 내가 잘하는 것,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달란트, 또는 어떤 일을 할 때 뭐 밥을 안 먹어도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기쁨이 있는 것, 보람이 있는 것, 또 어떤 경우에는 전문가들이 칭찬을 해주는 것, 야, 너 대단하구나, 너한테 굉장히 귀한 싹이 보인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다거나, 또는 정말 많은 경우에 우리 부모님들이 가지고 계셨던 것, 그래서 우리 자녀들은 한번 부모님들께 여쭤봤으면 좋겠어요. 엄마 아빠가 나만 할 때 어렸을 때 뭐 하고 싶었어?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우리 부모님의 두 DNA의 조합을 기가 막히게 만드셔서 나라는 존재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 부모님의 어렸을 때 꿈이 내 꿈일 확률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사명을 발견하고 오늘 우리 박 목사님 말씀해 주신 그 담대함과 그 열정으로 가면은 정말 멋진 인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 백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중에서 이 단어 정의가 너무 감사해요.
저도 설교할 때 항상 가정 먼저 하는 겁니다. 이 단어 정의가 되지 않으면 그 다음부터 이야기가 어렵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해서 시키신 일, 우리 민 목사님께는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네.
청년 사역! <laughs> 저도 이제 사명을 되게 이렇게 부담스러워했죠. 그리고 또 잘 발견하지 못했고. 그러니까 그분 남 목사님 또 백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의, 그 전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저희 삶이 규정될 수 있으니까. 근데 피하고 싶었던 것 같고요. 저희 젊은 청년 시절에는. 근데 제가 저희 아내를 보고 또 누구나 얘기할 때는 평범한 삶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니까 그 사명에 대한 어떤 정확한 이해, 정의가 없으니까 그 일이 본인 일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좀 스트레스 받고 나는 좀 더 여기서 있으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어느 목사님 설교 시간에 들은 게 얼른 기억나는데 빗자루를 갖고 청소를 하고 다니는 환경 미화원이어도 사명이 있는 사람은 그 어느 영역보다 자기의 영역은 깨끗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진짜 사명자의 삶이다. 하나님이 본인에게 주신 그 사명이 그 일이면 그 일에 책임을 갖고 누구보다 탁월하게. 그래서 저희 아내가 요즘 삼형제를 양육한, 아니 저간에 사형제를 양육하느냐고 <laughs> 큰아들이 제일 말썽이거든요. 밤 늦게 들어오고 일찍 나가고 하니까 고생하고 있는데 저희 아내한테 제가 위로를 했거든요. 당신은 지금 세 자녀와 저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는 게 정말 큰 사명이다. 그 어떤 일보다 귀한 일이다. 그리고 얘기했더니 아내가 힘을 조금 얻더라고요. 아주 조금. 그래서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하신 일, 정말 시키신 일이 아내로서 또 엄마로서 역할, 그 일을 성실히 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 주신 그런 사명이 아닌가. 그런 인식을 갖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네.
우리 백 목사님께서 아까 그 여러 가지 분별할 수 있는 방법들 중에 첫 번째 부담감 말씀하셨잖아요.
네.
전 청년 때 그렇게 교회 자매들을 보면 부담을 많이 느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뭐 좋은 뜻에서 그래서 저한테 자매 사역자라는 별명도 주변에서 좀 붙여주시고 그랬던 것 같은데.
예. 저 이쁜 자매가 구원을 못 받으면 어떻게 할까?
아유, 그렇죠.
이런 부담.
네네. 그래서 저는 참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주 다시 한번 제가 돌아볼 수 있었고요. 우리 신 목사님 뭐 대화 중에 지금 흐름이 있잖아요.
네.
우리 목사님께서는 어떤 말씀 해주시고 싶으신지요?
저는 흔들림이 없는 자기의 갈 길을 발견한 것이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흔들림 없는.
예. 네네. 반고흐가 27살 일기에 그렇게 썼거든요. 원래는 신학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림에 대한 길을 걸어가면서 더 이상 방황하지 않겠습니다.
맞습니다.
난 이 길을 가겠습니다. 그랬던 것처럼 저 또한 사실은 다른 길을 걸어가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사실 목사님한테 상의를 드리려 갔었을 때에는 유학의 문제를 상의 드리러 갔었어요. 그때 직장을 좀 몇 년 다니다가 난 이 길 아니야. 난 돈 벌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근데 그날 밤 12시가 돼도 목사님이 아무 말 말씀 안 하시고 컴퓨터만 치고 계시는 거예요. 그때 컴퓨터가 막 처음 보급될 때인데.
그러더니 심 선생 왜 안 가? 그래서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그랬더니 물끄러미 쳐다보시면서 지금 하나님이 부르고 계시니까 베드로처럼 내일 당장 사표 쓰고 신학교 가.
아유.
근데 그게 하나님 말씀처럼 들렸어요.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정말 순종하고 사표를 냈는데요. 다음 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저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아.
아, 내가 비로소 도망가려고 도망가려고 애쓰다가 내가 이 길을 만났구나.
음.
예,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저는 제가 대학 때 다녔던 교회가 있고 모교회가 있고 제가 잠시 이제 뭐 언어 연수한다고 미국에 갔었는데 그 교회 목사님께서 저를 한 6개월 이상 관찰하시더니 그 미국 대학 신학교, 미국 신학교 안내 책자를 이만큼 가져오셨어요.
음.
저희 집에 심방하셔가지고 저희 집 테이블에다가 그걸 턱 놓으시는 거예요.
음.
네가 기도하고 결정하면 우리가 교회에서 아주 이렇게 fully support하겠다. 아주 뭐 장학금처럼 다 대주면서 너의 신학을 지도하겠다.
음. 음.
그리고 졸업 후에 이 교회에서 함께 사역하자.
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중요한 건 저는 그때 그게 무슨 말인지를 정확하게 몰랐어요.
음.
이게 얼마나 엄청난 제안인지를
아. 그러니까. 그래서
네.
피부로 와닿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
방송 들어오시기 전에 좀 아쉬운 표현이 그 표현이셨군요. <laughs>
<laughs> 그때 바로 yes라고 했어야 되는데 제가 뭐 그때 굉장히 뭐 복잡했고 마음도 정리가 안 됐고 물론 그 전에 부르심은 있었지만 제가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고 있지 못했어요.
음. 음. 음.
근데 목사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때 제가 한번 좀 제 주위를 돌아보게 되긴 했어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직후에 다른 사건이 있어서 제가 하나님 앞에 그 사명을 받아들였지만 아무튼 그 교회에서 특별히 저희 목사님께서 저한테 그런 형태로 그 제안하신 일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의미를 가지고 제가 고민했던 그런 젊은 날이 제가 좀 생각이 나고요.
음.
결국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통로를 통해서 저희 가운데 그 사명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가 제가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었고요. 앞으로는 누가 그런 제안을 하면 바로 좀 yes라고 하려고요. 네. <laughs> 우리 이제 박 목사님 뭐 주제 말씀해 주셨는데 뭐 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예. 예, 사명은 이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불러서 이렇게 쓰시겠다 하는 걸 보통 이제 사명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요나를 부르셔서 명령했을 때 이제 순종을 해야 되는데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그 사명을 이제 그걸 좀 폭넓게 우리 함께 나누고 싶은데, 정말 내가 이 시대에 하고 싶은, 꼭 이 시대에 영향을 미치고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하는 것도 소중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그러한 곳으로 놓여지기를 소원해서 기도하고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가 너무나도 혼탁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자리에서 내가 할 일이 뭔가, 이 시대에 내가 어디에 필요로 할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그런 것도 중요하다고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사명자의 삶이요, 사명자의 자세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네. 이제 두 번째 좀 나누고 싶은 말씀은 저희가 이제 다 이제 뭐 목사님들 앉아 계시니까 이제 교회 5대 사명이라고 하는 예배, 선교, 교육, 구제, 교제 이거 다 힘쓰고 계신 거 저희가 알고 있는데요. 혹시 그것 말고 우리 각자에게 주신 좀 특별한 사명을 나는 느낀다. 이런 좀 영역이 있으면 나눠주셔도 좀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때 백 목사님 좀 그런 것이 있으신지요?
네, 저는 너무 제가 틀에 박힌 사람이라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5대 사명 이외에는 제가 뭐 다른 생각해낼 사명은 없고요.
네.
저는 특별히 자녀들에게 관심이 많아서 우리 청소년, 청년들에게 말하고 싶다면 그 사명을 좀 글로 썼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사회학자들, 문화학자들 얘기 드렸더니 100명이 살면 그 중에 15사람이 사명이 있대요. 사명을 깨닫고 있대요.
어.
그런데 그게 매우 모호하고 또 추상적이고 3명은, 100명 중에 3명은 글로 한 문장으로 딱 남겨놓을 수 있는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그 창조적인 소수가 이 문명을 끌고 간다는 거예요.
아.
예. 만약에 저에게 백 목사 당신 사명이 뭐예요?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한국인과 세계인에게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여 하나님의 자녀 만들고 그들을 성령으로 무장시켜서 승리하는 군사가 되게 하는
음.
아멘.
것이라고 저는 글을 썼어요.
야.
써서 갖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세계에 돌아다니면서 청소년들만 만나고 저에게 집회 기회만 주면 글을 다 종이를 나눠주고 또는 이 판을 만들어서 vision board라는 것도 만들고 그거 하는데, 교회에서 저는 이제 교육 쪽에 사명, 혹시 교육 목사님들 계시면 그 비전을 잘 던져서 사명을 보도록 붙들도록 하는 일들이 제일 필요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음. 네. 야. 우리 백 목사님이 좀 남다르신 면이 있다고 생각했더니 3%에 드셨던 거예요.
네, 네, 네.
<laughs> 지금 네.
지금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저도 지금 막 도전이 되고요. 집에 가서 뭐라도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잘 나와야 될지 잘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사명 선언문을 좀 작성해달라 이런 도전을 주셨어요.
그렇습니다. 네네.
우리 민 목사님은 좀 특별히 느끼시는 사명, 뭐 청년 사역도 이런데.
청년 사역도 중요한데 다 목사님도 마찬가지였지만 저는 청년 사역 이제 16년 이제 들어왔는데 이 16년 동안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 목사님 말씀하신 가정사역에 관심이 있어요.
<laughs> 네. 아,
그래서 가정사역을 하면서 제가 이제 대학원 그 석사로 상담 공부하면서도 그 신혼부부를 돕기 위한 어떤 주제를 정해서 이렇게 논문을 좀 작성하려고 지금 연구도 하고 있고 그러거든요. 그런 거 보면 지금 가정 해체가 너무 심하잖아요. 사회적으로도 뭐 이슈가 뭐 정말 극악 범죄가 많잖아요.
네.
자녀가 부모를 죽이고 또 부모가 어린 자녀를 죽이는 일, 이건 저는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긍휼한 마음이 있고, 아까 부담감 이런 거 말씀하셨고 또 담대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도 제 안에 늘 새기는데, 그런 좀 가정사역 쪽으로 뭐
부담감.
네네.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어떤 뭐 큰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고, 지금 하고 있는 아주 조심스러운 뭐 소개지만 가정끼리 연대된 네트워크 모임이 있어요. 그 모임이 좀 더 좀 외연이 확대되고 그 모임이 잘 또 그 지역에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부르심대로 그렇게 쓰임 받도록 옆에 돕고 하는 그런 사역을 좀 하고 싶고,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그런 안타까운 소식 들을 때마다 꼭 제가 잘못한 것 같고 뭐 이런 일이 있어서 좀 그런 쪽에 관심이 생겼다고 해야 될까요? 뭐 그렇습니다.
네.
네.
아, 너무 귀한 말씀들을 해주시니까 제가 자꾸 다음 답변자가 기대가 되네요. <laughs> 신 목사님께서는 좀 뭐 하나님의 특별하신 사명을 느끼고 계신가요?
저는 사실 목회 안 하려고 많이 도망다녔어요. <laughs> 지금 생각하면 많이 후회가 되고 출발점이 좀 빨랐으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제가 이제 여기 와서 보면 느끼는 게 뭐냐면 참 재밌다. 어떤 분들은 상처 때문에 가잖아요.
네.
우리 백 목사님이 해주신 그 내용 플러스 그냥 요만한 거 하나 더 붙인다고 하면. 그런데 저는 상처 때문이라기보다는 어떤 면에서 참 감사해서 갔어요. 제가 몰려서 가는 것보다는 정말 제가 이 길을 좋아서 갈 수 있게 해달라.
네.
교회로 나오는 발걸음 자체가 너무 기뻤어요. 직장에서 퇴근을 교회로 하고 갔거든요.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 그러면서 나름대로 저의 이제 하반기 사역이 이제 다가온 거예요. 근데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지만 방송 사역은 하나님께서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지금 맡기고 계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나름대로 갖고 있고요.
아.
좀 더 발전해야 되겠다는 마음 갖고 있고, 가장 하고 해보고 싶은 사역이 있다면 아프리카 쪽에 사역의 준비의 비전을 갖고 거기를 복음화시키고 싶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쪽 중국이나 이런 데는 많지만 뜨거운 가슴을 가진 사람들이 조금 먼 거리에 있지만 그곳을 향한 비전을 갖고 나아갔으면 좋겠다.
아.
그렇게 생각하고 그중에 그 계획 속에 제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아유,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 우리 목사님들 참 오늘따라 굉장히 귀해 보이시는 것 같아요.
예.
네, 더 귀해 보이시는 것 같아요. 예. 아니 이제 뭐 저희가 이제 말씀 다 그런 내용들인데요. 저도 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다른 거 다 하지만 저는 그 한국 교회와 디아스포라 한인 교회들에게 은혜로운 예배곡을 좀 보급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음, 어,
이건 참 뭐랄까요?
음,
물론 제가 이제 뭐 부족하지만 이제 곡을 씁니다. 이거는 저의 전공과는 무관하게 하나님께서 뭐 은사로 주셨다고밖에 말씀드릴 수
음, 음,
음.
없는, 뭐 그렇다고 굉장히 유명한 노래 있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음,
그러나 좀 뭐 여기저기서 부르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아크월십이라는 이름으로 저희 교회에서 그 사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저희가 다음 달이나 또 이제 두 번째 앨범이 나오는데, 이건 어떤 형태로든지 뭐 돈과 관련된 사역이 아니고 그냥 저희 교회 몇몇 성도들 가운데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그분들이 다 곡을 쓰고 또 작사를 하고 이런저런 경험들이 있으셔서 저희가 정말 한국 교회에 그런 곡들을 좀 보급하게 되면 좋겠다. 네, 과거에 저희가 뭐 부흥 같은 노래들은
음,
그렇죠. 예.
정말
음,
네네.
전 세계적으로 불려주고 많은 분들한테 은혜 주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도구와 통로가 되면 좋겠다.
음.
저는 좀 그런 일종의 사명감을 좀 갖고 있거든요. 예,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네, 다음에 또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요 관련해서 뭐 목사님, 박 목사님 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또 해주시겠어요?
네. 네, 이제 목사로서 이제 사명 물론 하나님께 받아서 갑니다만 보통 우리 목사님들이 이제 영성 사역도 하고 또 설교 말씀 사역도 하고 그런 사역들을 하는데 저는 요즘 느끼는 게 이 한국 사회가 정말 이 목회자부터 좀 더 실천 신학, 실천 사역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17세기에 그 경건주의 운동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네, 네.
독일에서 이제 마틴 루터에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100년 이후에 독일이 타락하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때 다시 일어난 게 이제 경건주의 운동인데 그때는 그 슈페너에 의해서 이론이 정립되고 프랑케 목사님에 의해서 할레라는 독일 도시가 완전히 성시화됐어요.
음,
그것은 뭐냐, 실천신학을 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시대에 꼭 그런 경건주의 운동이 다시 한번 일어나서 실천적인 그런 경건주의 운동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저도 영성사역, 부흥사역, 말씀사역 이걸 계속 해왔지만 목회자들이 그 실천사역이 약하다 하는 걸 좀 느껴서 저희가 이제 구제, 우리 그 5대 사역 중에 구제가 있는데 구제와 나눔 사역 중에서 우리 사회 복지에 관한 어떤 사역을 목회자가 몸소 뛰어들고 땀 흘리고 가서 실제로 같이 나누고 함께 그 기쁨과 슬픔을 나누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런 실제적인 나눔 사역과 구제 사역 이런 것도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사역 이런 일들을 좀 사명감 가지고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럴 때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거기 참여한다면 사명을 더 느끼고 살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네.
아유, 저는 말씀 듣다 보니까 이렇게 다섯 목사님만 연합을 해도 뭐 굉장한 일을 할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음,
오늘 주제에 대해서 마무리하시면서 우리 목사님들 마무리 발언 우리 한마디씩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백 목사님.
네, 사명 반드시 찾을 수 있고 있습니다. 사명 향해 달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민 목사님.
사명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일이니까 그 일 잘 찾으셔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신 목사님 말씀해 주시죠.
네, 어떤 청년이요, 수련회를 갔는데 벌떡 일어났었나 봐요. 선교사.
<laughs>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사색이 되어 갖고 나중에 찾아왔더랍니다.
네.
그래서 자네 법학하지? 그래서 네, 거기 안에 가서 거기도 선교지야.
네.
아멘.
예, 그러니까 꼭 교회 안에뿐만 아니라 내가 있는 일터 거기 사명진 줄 믿고 열심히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박 목사님.
네, 내가 서 있는 자리가 가장 소중한 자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복 주실 그 자리입니다. 거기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사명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네. 여러분 서 계신 그곳이 사명지라고 말씀하시네요. 그곳에서 하나님 주신 명령 잘 수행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변화산 구호 외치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예!
야!
야!
오늘 나머지 15개 들어보시고
왜냐하면 잘못 만나서 평생 가면 얼마나 후회되겠어요.
결혼이라는 거는 다름을 인정해야 되는데
둘이 결혼에 골인했대.
네, 우리 딸내미 아들내미 믿으면 안 돼요. <laughs> 믿으시면 안 됩니다.
별 따다 주셨어요?
아니요. <laughs>